안녕하세요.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 캐리예요. 자, 오늘은 <laughs> 이 블럭을 가지고 건물을 만들어봤어요. 여긴 경찰서도 되고 집도 되는 거예요. 이게 첫 번째 문이고 또 들어가면 이쪽에 또 문이 있어요. 그리고 이곳은 침대, 이곳은 식탁이에요. 그리고 여기 위로 올라가면 밖에를 볼 수 있는 곳이 있고 이쪽으로 가면 미끄럼틀이 이렇게 쭉 있고 아래까지 폭션까지 있단 말이야. 그리고 여기에는 시소예요. 이렇게 움직이거든요. 그리고 이건 신, 아니 라푼젤이 갇힌 성이고요. 모형이고요. 아, 이건 어? 이거는 어느 곳으로 올라가도 미끄럼틀을 탈 수 있는 거고요.
근데 지금 저쪽 방 하선이 예선이 엄청 어질러놨는데?
이거는 이쪽 계단으로 올라가서 이쪽으로 내려와도 되고 이쪽으로 올라가서 이쪽으로 내려와도 돼요.
하선아, 예선아.
그리고 이쪽으로 올라와서 아무데나 내려가도 돼요.
저렇게 해놓으면 안 되는데요?
아무튼 그건 여기는 무슨 뭐 밖에 보는 곳이라 할까요? 네, 그럼 지금까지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 캐리였습니다.